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옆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이 안에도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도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심으로 기도의 힘을 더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미국으로 이민 가서 남부럽지 않게 출세하고 성공한 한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 육십에 말기 암으로 판정을 받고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습니다. 많은 이민자들, 지인들이 찾아와서 문병으로 와서 인사를 하죠. 힘내세요, 힘내세요 그럽니다. 그때마다 이 환자는 쓴웃음을 지으며 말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서도 혼잣말로 중얼거립니다. 무슨 낼 힘이 있어야 힘을, 힘을 내지 무슨 힘을 내라는 말인가 중얼중얼거립니다. 힘없는 사람에게 힘내라고 하는 말은 말하나 마나입니다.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죽지 말라는 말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의 생각이고 예수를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또한 예수를 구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불가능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상상력을 초월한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우리 하나님은 베풀어 주십니다. 기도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된 그리스도인들의 특권이며 강력한 영적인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기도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먼저 구하라, 또 찾으라, 두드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삼 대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하는 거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리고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것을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상한 결론을 마지막 절에 내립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기도의 중요성을 알면서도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이죠. 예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봉사하고 교제하고 성경 공부하는 것은 비교적 즐겁고 행복하고 재미납니다. 하지만 기도에 대해서 부담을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기도할 때는 눈을 뜨, 뜨고 하지 말고 눈을 감고 기도하라고 말을 합니다. 일에 지치고 삶에 지치다 보니까 깜빡하는 순간에 나도 모르게 졸게 됩니다. 기도는 대, 기도하에 대한 즐거움보다는 모든 사람들이 부담을 안고 살아가는 경우도 의외로 많이 있다고 하는 거죠. 모슬렘들은 살라흐라고 하는 불리는 하루에 다섯 번 기도 시간을 철저히 지킨다고 말을 합니다. 건설 현장에도 일을 하다가도 기도 시간만 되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두 손을 놓고 메카를 향해서 기도를 하게 되죠. 이 기도는 평생에서 다른 것으로 보장받을 수 없고 보상받을 수 없다는, 그래서 하루 다섯 번 기도의 시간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거짓결의에 속고 거짓 구원에 속아 사는 사람들이죠. 이들도 전신에게 기도하는 것을 하루 일과 중에 가장 소중한 것으로 여기고 살아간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외면하고 게으르고 부담스럽게 생각한다. 이건 좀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신앙은 지금 정상적인 신앙이 아니라고 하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건강에 이상이 생기면 우선 밥맛을 잃어버리게 되죠. 건강이 안 좋으면 밥맛이 없다고 많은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삶의 의욕이 떨어집니다. 사람들의 영혼도 똑같습니다. 기도의 맛을 잃어버리고 기도의 의욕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우리 믿음의 적신호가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대로 두면 더 큰 문제로 발전합니다. 몸에 작은 이상만 생겨도 사람들은 집에 가만히 있지 않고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병원에 갑니다. 그런데 몸보다 더 천만 배 중요한 바로 소중한 영혼입니다. 그 영혼의 이상의 징조를 발견하고도 손을 쓰지 않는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 영혼을 사탄에게 내주는 일보다 더 미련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 모두는 기도를 회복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의 이야기도 중요합니다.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우리는 본문 앞에서 무슨 말씀을 우리 주님이 하셨는지를 기억하고 오늘 본문을 읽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딱 떼어서 읽으면 무조건 기도하면 되고 무조건 찾으면 되고 무조건 두드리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교회는 무조건 믿고 무조건 기도하라고 많은 사람들이 가르쳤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이 말이 잘못된 것을 알기 때문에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의외로 있죠. 왜냐하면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응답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매달렸는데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잘못된 기도를 가르쳐 왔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우리 더 이상 열심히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까? 아니죠. 잘못된 기도는, 응답되지 않은 기도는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오로지 제대로 된 기도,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는 그런 기도를 통하여 영혼이 살아있고 신앙이 살아있는 능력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 알기 위해서는 본문 앞에 있는 육 절의 말씀을 읽어야 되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들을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거룩한 것은 전체적인 현재적인 의미로는 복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과 연관시키면 거룩한 것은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개나 되는 어떤 종교의 기도라고 볼 수 없고 하나님의 뜻과는 어긋난 그러한 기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방인들, 즉 이방 종교의 기도는 모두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죠. 의식주, 자기의 필요, 자기의 영광, 자기 뜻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에 초점을 맞추고 무엇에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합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은 말합니다. 너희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리라. 할렐루야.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는 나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 사도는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기도, 무능한 기도를 지적하죠. 기도의 오해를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초점을 맞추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는 기도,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하고 찾고 두드림으로 말미암아 응답이 있고 해결이 있고 은혜가 쏟아지는 역사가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칠 절로 십 절 말하죠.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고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응답 주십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뜻이 하늘에서 천군 천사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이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우리에게 최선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능력의 자들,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는 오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우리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간섭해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우리를 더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방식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사랑하는 방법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탁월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사랑하시는 일에 시행착오를 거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녀 사랑인 원칙이 이랬다 저랬다 변덕스러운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사랑은 완벽하십니다. 완벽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기도할 때에 응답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그 기도에 응답하는 것이 최선이기 때문에 그렇죠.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기서 좋은 것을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의 의식주를 말할까요? 세상에서 자랑할 수 있는 좋은 것, 내 영광을 구하는데 좋은 것을 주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는 말합니다. 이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밝혀줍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은 다름 아닌 성령이라고 말합니다. 성령은 인간의, 인간을 버리는 진정한 복, 최고의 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십이 절 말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앞서 말씀드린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황금률이다, 그렇게 말하죠. 예수님은 율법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 것으로 분명하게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도에 대해서 그 황금률을 적용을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녀와 부모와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잘못된 기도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어느 대형교회에서 새가 돼서 아주 특별 새벽 기도를 한다고 광고를 하고 대형 프랭카드를 이렇게 아주 걸어놨습니다. 그 내용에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부모의 새벽기도 자녀의 평생 축복, 자녀의 새벽기도 부모의 노후 대책, 아내의 새벽기도 남편의 영적인 성공. 아주 딱딱 맞죠. 마치 옛 시절을 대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성도들과 심지어 교회 지도자들의 잘못된 기도를 볼 수 있죠. 초대교회 성도들과 제자들이 예수님의 승천의 현장인 감람산에서 돌아와서 기도에 힘써 자신을 붙들어 맨 것은 자녀의 평생 축복과 부모의 노후 대책, 남편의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기도에 응답받기를 원한다면 내가 아니라 이웃 지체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을 보시고 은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종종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기도하는 그러한 못된 버릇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도 좋습니다만 내가 당장 급하고 힘들 때 당연히 내 기도부터 나옵니다. 그러므로 평상시에 평화로울 때는, 조금 여유가 있을 때는 열심히 내 주변에 이웃들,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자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로 이웃을 위해서 사랑을 심으면 하나님은 사랑으로 거두게 하십니다. 기도는 감히 이방 종교와 믿는 사람들과는 흉내낼 수도 없습니다. 우리들은 조용히 밥상 앞에서, 운전을 하면서 책상 앞에서 생각나고 있는 그러한 이웃들을 위해서 목소리 한번 낼 때에 이것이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내 힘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 노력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도들입니다.
아멘.
성도는 약속을 믿고 구원받고 약속을 믿으라고 전하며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언약이라는 말은 함께 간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우리의 한평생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믿고 힘써서 또 끈질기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드디어 오순절 성령 강림주일에 성령 충만을 입습니다.
아멘.
그 결과 그들의 신앙은 예배와 교회에 국한되지 않고 가정과 사회를 변화시키고 능력 있는 성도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믿는 우리와 불신자와 다른 것이 있습니다. 불신자들은 내 힘으로 살아갑니다. 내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성령을 주시는 주님 앞에 매달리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미국의 흑인 운동가였던 마틴 루터, 루터킹 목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에 다급하게 물어봐야 할 것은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내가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지금 이웃을 위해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로 먼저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웃을 위해서 나의 작은 목소리 한마디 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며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성령으로, 오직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